어, 오버워치 성대모사 나 윈스턴 개 잘하지. 윈스턴 그 자체지. 지금 게임 안 켰어요. 게임 안 켰습니다. 게임에서 뭐 나왔다고 저번에 의심하는 분들 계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진지하게. 되게 세밀한 작업이거든. 어. 어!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! 땅콩버터라고요?
뭐? 땅콩 버터라고요?
감사합니다. 아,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
아니요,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
오, 반갑습니다. 따, 바나나라고요? 안 주셔도 됩니다. 오, 땅콩버터라고요? 아, 녹음 아니에요. 네. 아, 또 그러시네. 녹음 아닙니다. 아, 의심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네. 녹음 아닙니다. 하, 가슴이 아프네요.
아니야 그러지마. 뭐야 그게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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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
<laughs> 윈스턴 오버워치 안 해보셨나? 아. 리퍼? 이야.
뭘 쳐다봐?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똥좀 뿡싱짜오.
冻住，不许走。
솜브라 아돌라카 두제.
Apagando las luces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한조 용의 눈으로 보아라.
용의 눈으로 봐라.
어, 안 된다. <laughs> 둠피, 둠피스트? 둠피스트? 어퍼컷! 뾰뾰뾰 삑뾰뾰 삐 바스티온 뾰뾰. <laughs> 죄송합니다. 미와 스테테모 미오리와 스테즈.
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。
평평 삐삐삐삐삐삐 뾰뾰뾰뾰 아돌라카 두제. 그거 그거 이엠피 쓸 때.
옵치랑 빙의한 줄 키읔 키읔 생동감이 장난 아니네.
<laughs> 토르비욘 내 새끼.
내 새끼.
한조국 류, 류, 류여 와가테 기어쿠라!
오카비요, 와가 테키오쿠레!
땅콩버터라고요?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 오, 안녕하세요. 오, 적당히 하겠습니다. 오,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고마워요.